착공한 지 2년이 다 지나도록 사업 추진을 못하고 있던 학동 케이블카 사업이 결국 무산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거제시는 새로운 사업자를 모집하거나 인허가 취소까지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그 배경을 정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거제시와 민간사업자가 공동시행자로 참여해 2년 전 여름 착공한 거제 학동 케이블카 사업. 오는 7월이면 학동 고개와 노자산 전망대를 잇는 1.5km 길이의 8인승 곤돌라 52대가 운영될 예정이었습니다.
학동 케이블카가 이제 착공되고 다양한 이제 관광 인프라가 구축됨으로 인해서 거제의 이제 경제 발전은 한 단계 더 도약될 것으로 저희들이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은 첫삽조차 뜨지 못한 채 철제 담장만 에워싸 있습니다. 민간 시행사 측이 500억 원에 달하는 사업비를 마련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수차례 착공을 연기해오다 공사이행 보증증서 등의 보완서류조차 제출하지 못하자 거제시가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거제시는 새로운 사업자를 모집하거나 아예 인허가권을 취소하는 방안까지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업비가 확보 안 되면 우리 착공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다 그러니까요. 그럼 뭔가 객관적인 담보가 있어야 안 되겠느냐, 우리 행정에서도.
이에 대해 사업자 측은 공사에 필요한 보증금을 증권으로 납부하기 위해 서울보증보험에 관련 자료를 제출했다며 최종 결과가 나오는 이번 주까지 기다려달라는 입장입니다.
보증보험에서 서류 결과가 나올 때까지 시에서는 보류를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하지만 거제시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며 사업 백지화를 위한 공동시행자 철회 방침까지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